이 뜻을 이어받아서 충, 의, 인, 영 이 네 가지 정신을 잘 새기겠습니다.
자, 예. 자, 박수!
我刚才
고!
这个陵，我说了嘛，这个陵在你说的陵寝的陵，只有皇帝才是而双木林的林呢，在中国只有圣人才配。
아, 들기도 좋게. 의 기가 아주 장하고 숭고하다.
예. 아,
민안이네.
그 용기와 기가
기장만고.
국태민안이고.
국태민안.
성군이었어. 생선도 아닌 기운이. 오! 역시 하늘의 그 기운을 느낄 만하네.
어떤 불상보다 지금까지 온 불상보다 더 웅장하잖아.
그렇지. 불상보다 오히려.
웅장하잖아.
관운장이 성인이 됐다.
시간 되는 거지.
신적 존재.
아, 그러네요.
난 사진 아니지. 어쨌든 충신으로서 유현덕에 대한 군주에 대한 충성.
고개를 항상 조금만 네.
익명.
来这边，我们个人进来之后往这边看。
완전 상대가 되는.
봉황대의 꼬리, 봉황대 꼬리에. 봉황대 꼬리가.